자, 12번. 자, y는 x 플러스 x분의 1 있으면, 자, 점근선 중요하다 했지? 자, x는 0 점근선이겠지? 자, 그리고 여기 떨거지들 보이지? 여기다 y 붙인 것도 점근선이겠지? y는 x도 점근선입니다. 챙겨야 됩니다. 됐나? 이렇게. 자, 그래놓고 나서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자, 미분하면 얘는 1이고 플러스, 자, x제곱분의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됩니다. 됐지? 자, 이거는 0 방정식 풀까? 자, 그러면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답은 풀마 1이지. 전개 굳이 할 필요 없이. 자, 풀마 1 나옵니다. X는 풀마 1이고, 자, 마찬가지인 게 이제 얘도 이제 마이너스 1, 1 있으면 여기, 여기, 여기 값을 넣어서 부호 판단하면 된다. 이거. 그럼 판단 쉽잖아. 여기 지금 이걸로 보고 판단하면 되지. 1은 보자. 마이너스 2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2 넣으면 양수인 거 확인했지. 됐지? 그리고 뭐 0은 넣으면 안 되고 점근선이니까. 자, 그러면 0 왼쪽에 마이너스 0.1 같은 거 넣어봐야지. 마이너스 0.1 넣으면 봐봐. 0.01 그리고 마이너스 1, 1 된다 이거. 그러면 1 빼기 100이지. 엄청 작지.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이해됐지? 자, 이래 돼 있으면 점근선 있으면 내가 뭐라 돼? 0. 여기 겹쳐가지고 여긴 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여기 마이너스 됩니다. 자, 그 다음 제곱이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똑같은 구조 나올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여기 1 있고 이러면 이게 플러스겠지 이제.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는 양수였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였다가 음수. 그리고 여기 점근선 있을 거고요. 그리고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양수. 이렇게 되겠지. 이런 구조로 예상되는 거야. 일단 상황 자체는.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제 이 정보를 담고 한번 하나하나씩 그려봅시다. 자, 그려볼 건데 일단은 점근선이 존재하면 점근선부터 그리는 게 편하거든 지금. 아까 전에 이런 구조로 예상됐었지. 자, 그러면 x축, y축이 있으면 점근선은 x는 0 그리고 y는 x가 점근선이라고 이렇게. 이해됐나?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제. 얘는 0으로 수렴하지만 얘는 무한대니까 발산할 거야. 그러니까 계속 갈 거야 이렇게. 자, 왼쪽에 오른쪽에서 0으로 다가가면 얘는 0인데 얘가 발산하지? 분모 엄청 작아지니까 그게 1이 될 거라고 당연히. 굳이 안 해도 뻔하지. 이렇게 되겠지. 점근선이니까 점근선이니까. 알겠지? 자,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그럼 여기다 그려야지 이거는. 얘는 여기다 그려야지. 알겠지? 여기도 어째 그리는 이거를 못 그린다 이거. 알겠지? 이렇게 요래 된다라는 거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상황 자체는. 됐나? 맞지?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또 골라봐라 뭐.
진짜.
뭐? 풍자?
아니, 이 밑에 못 풀었는데요.
그러니까 뭐 한번 지금 보고 지금 한번 선택해보라고. 아, 쌤 이거 한번 풀어보죠. 이런 거 있으면.
어,
13번 이런 거 해봐야 안 되겠나?
13번.
13번 한번 보자. 13번.